자, 전기와 자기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전기 유도에 의해서 물체가 대전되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이 목표를 가지고 한번 수업해 볼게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원자의 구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원자는 가운데에 원자핵이 있고 그 주변을 돌아다니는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두 개의 물체를 서로 문지르면 이 전자가 에너지를 받아서 튀어나왔다가 얘가 더 끌어당기는 힘이 강한 물체로 이동을 하면서 마찰전기라고 하는 게 발생하는 걸 배웠죠. 그럼 이 마찰전기가 정전기일까요? 사실은 이 정전기라는 게 무엇이냐면 바로 정지, 멈추어 있는 전기를 보고 우리가 정전기라고 합니다. 이 정전기의 반대말이 바로 동전기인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흐르는 전기, 일반적인 전기를 뜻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 정전기에 대해서 배울 때 막 풍선과 털가죽을 문지르면 풍선과 털가죽이 달라붙는다는 내용에 대해서는 배웠어요. 근데 이렇게 문지른 풍선을 알루미늄 호일에 갖다 대면 분명히 문지르지 않은 알루미늄 호일과 달라붙는 현상을 저희가 관찰을 했거든요. 그러면 마찰시키지 않았는데도 정전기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물체는 이렇게 원자핵과 그 주변을 돌아다니는 전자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하나만 그려놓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함께 있는 거를 그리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래서 각자 이 전자들은 자기를 끌어당기는 그 원자핵 주변만 항상 돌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방금 봤었던 알루미늄 호일 같은 경우에는 전기나 열을 잘 전달하는 도체거든요. 대부분의 금속들이 바로 이 도체에 속하는데요. 이 도체들은 꼭 전자가 자기의 원자핵 주변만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이 원자핵 주변 말고도 다른 곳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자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전자들이 자유전자인 거는 아니고 당연히 원자핵에 붙잡혀 있는 전자들도 있지만 그거 외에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전자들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체 같은 경우에는 주변을 돌아다니는 자유전자와 그냥 있는 원자핵이랑 그 주변에 있는 전자 합쳐서 금속 양이온 이렇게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하나 저번 시간에 이렇게 막 문질러서 전기적인 성질을 띠게 된 물체를 우리가 대전체라고 부르기로 했죠. 오늘은 정전기 유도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정전기 유도를 뜻하는 말이 조금 어려워요. 도체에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 도체의 양끝이 전하를 띠는 현상, 이걸 우리가 정전기 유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도체에 대전체를 가까이 할 때는 다른 말로 바꾸면 도체, 금속에다가 대전체, 문지른 빨대를 가까이 할 때 우리 금속의 양끝이 전하를 띈다. 이걸 우리가 정전기 유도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밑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플러스 대전체를 금속 막대기에 갖다 대면은 이 금속 막대기 안에 자유전자라는 게 존재한다고 했잖아요. 금속이니까. 그럼 이 자유전자가 이 금속 막대의 양 끝쪽부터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다가 플러스 대전체가 왔으니까 자유전자는 마이너스인데 플러스가 왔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서로 이끌리는 이런 인력이 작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유전자가 플러스 대전체 쪽으로 끌려갑니다. 그럼 대부분의 자유전자가 플러스 대전체 쪽에 있으니까 자유전자가 많이 있는 쪽은 당연히 마이너스 전하를 띌 거고, 원자핵은 그대로 있는데 자유전자가 많이 도망가서 자유전자가 부족한 쪽은 플러스 전하를 띠겠죠. 이렇게 금속의 양끝이 한쪽은 마이너스 전하, 한쪽은 플러스 전하를 띠는 걸 우리가 정전기 유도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를 한 번 더 정리하면 대전체와 가까운 곳은 대전체와 다른 종류, 끌려오니까 다른 종류, 대전체와 먼 곳은 대전체와 같은 종류의 전하로 대전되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전기 유도가 일어나는 원인, 그게 바로 자유전자라는 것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라는 거 중요해요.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플러스 대전체가 왔을 때 전자들이 끌려가서 대전체 쪽은 마이너스 전하, 대전체에서 먼 쪽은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대전체가 왔을 때는 전자들이 마이너스가 오니까 싫단 말이죠. 멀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대전체와 가까운 곳은 플러스, 대전체와 먼 곳은 마이너스 전하가 되는 것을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이 전하 분포를 그릴 때 원자핵과 전자를 다 그려주려면 저희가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전하 분포를 간단하게 나타낼 때는요, 플러스 마이너스 상쇄되는 것은 없애버리고 남아있는 것들만 그려주는 거예요. 플러스 대전체 안에도 원자핵과 전자가 모두 다 존재를 하지만 상쇄되는 것은 없애주고 도망간 전자만큼 남아있는 원자핵만 그려주고요. 금속 막대기는 전자가 대전체 쪽으로 이동하니까 마이너스, 반대쪽은 플러스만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공부를 하고서 간단한 실험으로 정전기 유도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열심히 플라스틱 막대기를 문질러서 금속캔에 갖다 대면은 금속캔이 끌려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우리가 간단하게 나타내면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서 플라스틱, 금속캔이 끌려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으셨죠. 이게 바로 정전기 유도라는 겁니다. 그리고 탐구활동 중에 마지막 예상하기 문제가 있었는데요. 플러스 대전체를 갖다 댔을 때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플러스 대전체가 가져갔을 때도 마찬가지로 캔이 끌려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마찰전기 또는 정전기 유도와 같이 정전기가 발생했을 때 이 정전기는 계속 머물러 있을까요? 사실은 여러분들 해보셔서 알잖아요. 빨대로 캔 끌어당기다가 어느 순간 캔이 안 끌려와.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다시 한번 빨대를 털가죽으로 문지르게 됩니다. 한마디로 자연스럽게 정전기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정전기가 사라지는 현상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방전이라고 합니다. 정전기 유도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 몰렸던 전자가 자연스럽게 다시 원래대로 퍼지는 현상, 또는 이렇게 마찰전기가 일어났을 때는 그 이동했던 전자들이 뭐 공기 중의 수분이나 바닥, 또 우리의 손을 통해서 자유롭게 자신의 원래 위치로 돌아가는 현상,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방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 방전의 예로 번개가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간단하게 벤자민 프랭클린의 얘기도 우리가 간단하게 했었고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배운 정전기 유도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사실은 많이 어렵지 않은데 용어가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마찰전기와 정전기 유도 잘 구분해서 공부해 두시기를 바랄게요. 고생하셨습니다.